우와, 이거 타죠?
배고파. 밥 안 먹었는데.
오.
아 뭔가 배달 중국집 말고
오. 다시 다시
응.
진짜 중국집?
어 약간 자스민차 나오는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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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
딱 알았다. 밥 안 먹어서 좀 힘이 없나
곳 알지?
자스민차에 짜샤이 주는.
보다. 음.
어어 그런 곳.
그게 맞아.
아, 안 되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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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
맞다, 나랑이 이번에
네.
다시 다시 다시.
그 거기 들어가셨다면서요? 카론?
어, 맞아요.
카론 나랑이야.
카론, 카론 나랑이 됐습니다.
카론 그 그것 좀요.
이건 되나?
약간 장점 설명 좀.
뭐, 전 일 일차인데요.
그러니까 왜 들어간 거죠, 카론으로?
그러니까 계약했을 때 약간 장점 같은 거
네?
어.
말했을 거 아니야.
아니, 그 가족 같은 회사라고. 어어, 뽑아도 돼.
아 나 딱 이미 갖고 있는데 떴던 거라서.
아, 그래, 그래.
여기 에이스랑 어그.
어.
왜 안 맞아?
묵직하네.
예.
드라구 노프가
<laughs> 아니 이거 왜 안 맞냐고.
이춘향 적당 <laughs> 적당히 해라.
아 이거 왜 안 맞아? 아, 잠깐만. 어, 어 뭐야? <laughs> 남아.
<laughs>
아 다시 들고.
근데 그게 없는데?
안 그럴 그럴 줄 알고 핑 찍었다.
칠탄이 하나도 없는데? 총만 널렁 있는데? 칠탄을 찾아.
수직 손잡이.
수직 손잡이 줄게.
또띠 손잡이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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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.
그 차를 어
아 왜 이거 안 맞아 님들?
그 차를 어디서 봤
내가 나 다시 들고 왔어.
아니. <laughs>
<laughs>
왜 차를 어디서 봤
아니 눈앞에서 샀는데 왜 안 맞는 거야?
차 내가 핑 찍어놨는데?
아, 후라이팬에 자꾸 뭐 맞는데 그 님이
그거 말고
차 핑
쏜 거임?
아까 아까 저
찍어놨잖아.
<laughs>
아까 전기차 있었는데 어 어 기억이.
아! 이씨.
아 드디어 맞는다.
귀엽고 귀엽고 안 돼, 이 미친놈아! <laughs>
<laughs> 아 행복해. 아 내가 후라이팬에 계속 맞췄구나.
아니,
어쩐지 눈앞에서 쐈는데 잠깐만.
아니 진짜 도라이 아님 이춘향?
<laughs> 나 또 찾으면 갈게.